여러분, 예수님께서 하신 두 번째 기도 제목은 이것입니다. 하나님, 성도들이 하나가 되게 하옵소서. 성도들이 이 땅을 살아갈 때에 잊지 말아야 할 삶의 방향, 잊지 말아야 될 아주 중요한 목표란 것을 말씀해 주세요. 여러분, 예수님은 죄인인 인간의 본질이 분열임을 꿰뚫고 계셨어요. 여러분, 사람은 사랑하고 협동하는 것보다 사람들이 모이면 갈등하고 반목하고 헤어지는 일이 훨씬 더 많습니다. 그 배후에 사단이 있습니다. 심지어 교회마저도 깨어있지 않으면 다투고 갈등하다가 분열하게 만드는 겁니다. 그래서 결국에는 교회로 하여금 하나님 주신 사명, 복음 증거의 사명을 하지 못하도록 만드는 것이 사단의 목적이에요. 그래서 예수님은 기도하신 겁니다. 아니, 오늘도 간절하게 우리 주님은 기도하고 계십니다. 하나님, 저들이 하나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성도들이 하나가 되어 능히 하나님 주신 사명을 감당하게 하옵소서. 여러분, 성도들이 하나가 되고 교회가 하나 될 때, 여러분, 그때 세상은 예수님을 알게 되고 예수를 믿게 됩니다. 왜요? 세상에서는 그런 하나됨을 본 적이 없거든요. 세상에서는 그런 섬김, 그런 사랑을 본 적이 없기 때문에 교회가 하나가 될 때 세상은 놀라게 된다는 거예요. 어떻게 하면 성도가 하나 되고 어떻게 하면 교회가 하나가 될 수 있을까? 중요한 것은요, 마음이 하나가 되는 것이 중요해요. 자, 그렇다면 여러분, 어떻게 하면 각 성도들이 한 마음을 품을 수 있을까요? 그리스도의 마음을 품을 때, 우리가 그리스도의 마음을 품기 시작할 때 마음이 하나 되기 시작하고요, 그 안에서 하나됨의 은혜를 누리게 되는데, 여러분, 우리가 품어야 하는 예수의 마음은 어떤 마음입니까? 그게 무엇인가 하면요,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려는 마음이에요. 그래서 예수님 마음은 이미 확정이 돼 있어요. 나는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리라. 여러분, 전능하신 그 예수님이 예수님의 소견과 예수님의 뜻이 없으셨을까요? 있지요. 근데 전능하신 그 예수님이 단 한 번도 예수님의 소견과 예수님의 뜻을 피력하지 않으십니다. 여러분, 왜 우리가 하나 되지 못합니까? 한번 그때를 잘 생각해 보세요. 왜 하나 되지 못하죠? 내 뜻만을 세우려고 하니까요. 나만 옳다고 생각하니까 갈등하고 다투고 나뉘게 되는 것이에요. 여러분, 왜 하나 되지 못합니까? 내 소견에 옳은 대로만 행하려 하기 때문이에요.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갈등이 찾아올 때 여러분, 그때가 중요해요. 예수님의 마음을 구하고 예수님의 마음을 품고 살아가는 우리 함께하는교회 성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